아오지 데려갈 수 있을 텐데. 아까 세븐이네. 여기는 좀 아오지가 구석에 박혀 있어가지고 데려가기 힘든데 아오지 어디냐? 큰 집인가 작은 집인가? 작은 집이네요. 아, 여기 아오지 데려가기 힘든데? 사람 있네? 야, 네 옆에 바로 루인 있는데 친구. 또 있다. 환자 많이 떴나? 여긴 일단 쌍반지가 떴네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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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까비. 환자 두 개 뺐고요. 큰 집 가고요. 작은 집은 안 가? 작은 집 가면 참 좋겠는데, 친구. 한, 여기 환자 안 떴다. 그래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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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환자를 세 개 뺄게요. 아니, 빨리 빼자, 빨리 빼자. 독특함님 어서오세요. 그래, 친구, 작은 집을 써봐! 그래야지 내가 작은 집에 데려가지. 아따시와 기만 준구 데스. 아, 겁나 짧네. 아, 스프린트 터졌다. 여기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 <gasps> 근데 나 아우지 못 데려간다. 어떡해. 아! 야, 씨, 이게 안 닿나! 아우지 데려갈 수 있을까? 조금 애매하다. 괜찮아. 나는 아지테이션 아이언 그랩이니까 갈 수 있을 것 같아. 칼찌만 아니면 돼요. 칼찌만 아니면 돼요. 잠깐만, 누가 데려, 내려왔다? 아, 안 되는데? 이러면 한 명이 알아버리잖아. 내 기만준구인걸. 숑. 난 딴 데 갔다, 친구. 이거, 이거 근데 숨소리, 이거, 이거 심장소리 갑자기 끊기면 알 텐데? 올까? 어, 뭐야?
<laughs> 뭐야, 나 왜 안 썰었어? 왜 안 썰었어? 멍청아. 아, 나. 아, 근데 에이스 난 이미 알았어. 그리고 이 픽, 이 픽 뭐야? 치컨마이야? <laughs> 야, 치컨마이도 알 거 아니야. 나 기만준구인 거. 근데 시계 있을까봐. 시계를 빠뜨리고 나, 그니까 시계 안 터지게 하고 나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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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스- 너 저기 스프린트 있잖아. 너 스프린트 있잖아. 너 스프린트 있잖아. 스프린트 빼고요. 다시 와봐. 다시 와봐. 안 와? 아, 이거 또 스프린트 없으니까 또 깝 못 치는 것 보소. 이렇게 괴롭힘. 아니, 괴롭힘이라니. 에이스가 주, 저기 깬 듯. 안 돼, 발전기 돌아간다. 근데 이 픽, 사 픽이 알아버려서 일 픽이 와야 돼. 온, 온다면 일 픽이에요. 온다면 일 픽인데, <laughs> 일 픽분도 한국인이라서, 아이고, 만약 방송, 방송 본다면 알텐데. 그냥 나갈까? 얘도 안 온다. 아, 아까 초반에 처음에 딱 재미 봤어야 됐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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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씨. 미친, 저걸 구했어! 미친, 쓰지 말자. <laughs> 나도 모르게 써버렸어. 아, 저걸 구했어. 야, 피 일 남은걸? 할배요, 따라와. 할배요, 뒤에 있다. 아, 잘 내리네.
창문이 어디나 있지? 미친 말고 미진이? 어, 좋은 생각이에요. 앞으로 미진이라고 부를게요. 너 갈래? 야, 할배 뭐야? 방금 벌써 다 힐했어? 야, 힐 짱 빠른데요? 이거 깨고 봅시다. 아, 칼질 씹혔으면 좋겠다. 레이저 하늘 높은 음친. <laughs> 그거, 그건 또, 어? <laughs> 무슨 부장님 개그야. 아, 이거 애들 다 알 텐데. 아, 여기다 거는 게 훨씬 낫다. 여기다 거는 게 훨씬 낫네. 이게 애, 애들 다 알 텐데. 이, 삼, 사 픽 다 알거든. 나 기만중구인 거? 아마 안 오고 나갈 것 같아요. 기만중구의 단점. 음, 기밍아웃 돼버리면은 망한다. 근데 전기톱 사용 누르면은 바로 기만 풀리죠. 그죠? 움직이지 않아도. 우클 누르면은 바로 기만 풀리죠. 그러면은 시계퍽 안 쓰, 안, 뭐냐. 안 터지게 하려면은 다 구하고 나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구하고 나서 전기톱 켜야 되는 거 아니야? 뭐지? 하늘에서 뭔가 터졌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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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뭐, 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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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뭐. 구하게. 구하게. 구하게 구해봐. 시계폭 둘 다 있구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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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뭐, 뭐. 다른 애들은? 남은 애들 어디 갔냐? 다 올라갔나?
사 픽 어딨지? 아니, 일 픽 어딨지? 일 픽? 일 픽 나갔어? 아, 나갔구나. 하... 근데 삼 픽 이 아저씨 직사인데. 여기 있으면 이제 모르지 않을까? 나갔어? 할배. 아, 이 할배 직사라서 다시 내가 저기를 못해. 아, 할배. 근데 이 할배 정말 착한 할배란 말이지? 어, 내가 기만, 기밍 아웃 해가지고, 기만인 거 아는 검에도 불구하고 구하러 오고 시계퍽이 있었나봐. 상당히 의리감 넘치는 할배야. 그렇지 않아, 친구? 은혜 갚으러 왔어? 은혜 갚으러 왔어? 아, 이런 착한 사람들. 이런 착한 사람들. 할배 어디 갔죠? 할배. 아, 나 나쁜 할배 잡고 싶은데. 어, 피, 피 범벅한 할배, 나쁜 할배. 나쁜 할배 어딨어? 나쁜 할배! 아, 나쁜 할배 잡고 싶은데. 나가라, 너네. 헉, 나쁜 할배 여기 있네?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못 잡아요. 나가, 나가. 나 살려줄 거야. 아, 나 진짜 저 사람 잡고 싶은데. 아, 씨. 나가라. 아. 축구마이 넌 너 쌀 때 보자.
판자는 진짜 안 떴는데. 아, 맵은 정말 잘 떴는데 내가 기만준구라. <laughs> 기만준구라. 판자는 정말 안 떴어요. 그죠? 뭐야 이거. 버그야? 버그? 버그야 뭐야. 한 명 나갔고 한 명 어딨냐? 한 명이 에이스인가 그래요. 개구 갈라 그러나? 여기 개구 있는데. 어딨어? 사피. 나가. 여기 있나? 없는데? 뭐해, 어디 있어? 어, 나갔네. 하나 더 잡으려다가 둘 다 놓쳤다. 아니, 근데 둘 다 놓쳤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살려줬어요. 애들, 애들 너무 저기 하길래. 우정이 넘치길래. 한 명 한 출려지했네.